선교사의 삶을 시작한 지 삼 년 된 이창원 신부. 축구밖에 모르던 아이들에게 평소 좋아하던 야구를 전파하는데 여념이 없다.
제가 이렇게 스와힐리어에 막 어려움을 느낄 때 아이들과 야구를 하면서 이제 제가 뭐 가르치려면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단어를 모르니까 몸으로 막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 이게 뭐냐 행동을 보여주고, 그러면 애들이 이제 그거를 얘기를 해주고, 이렇게 막 느껴지더라고요. 이 아이의 어떤 생각과 마음. 음, 그리고 또 아이들도 제가 이제 야구를 함께 하면서 되게 즐거워하니까 또, 또 저를 또 많이 좋아해주고 따라주고.
본당 관할 공소만 삼십여 개. 신부님은 신자들의 성사 생활을 돕기 위해 거의 매일 공소를 방문한다.
Neema ya Bwana wetu Yesu Kristo na upendo wa Mungu Baba na ushirika wa Roho Mtakatifu viwe nanyi nyote. Alikufa msalabani. 네, 여기 사람들은 그죠, 영어를 잘 못하니까 네, 스와힐리어를 해야 되는 거죠. 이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강론은 이제 미리 준비해서 모르는 단어는 찾아보고 뭐 또 이제 모르면 또 물어보고 또 고치고 해가지고 할 수 있는데, 늘 항상 미사 이제 끝나 마칠 때 신부님 한 말씀을 시켜요. 이분, 이 사람, 이분들이. 그러면은 그게 저는 어렵죠. 그러면은 이제 그때 느끼는 감정들에 대해서 이제 느낌들을 나누는데, 그때 이제 교우들이 많이 웃죠. 제가 스와힐리어가 이제 이렇게 정확한 스와힐리어 쓰지 못하니까.
Awasha.
Moja, mbili,
그리고 이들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한 사진 찍어주기. 디지털 기기가 없는 이들을 위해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추억을 남긴다. 가는 곳마다 기쁨의 에너지를 만들며 그들 속에서 살아가고자 한다.
사실 어떤 날은 좀 피곤하기도 하고 좀 쉬고 싶고 <laughs> 아, 그런 때도 있는데 그래도 공소에서 이렇게 미사를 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교우들이 있다라는 걸 느끼면 아, 좀 힘을 내서 가게 되고 가가지고 또 미사를 하면서 더도 그런 게 느껴지니까 기쁘고 즐겁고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아, 여기 사람들이 정말 예쁘게 아름답게 웃는데 나도 저런 웃음을 좀 담고 싶다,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을 가끔 하는데 그들과 함께 웃다 보면 저도 좀 닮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런 데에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죠.
캄 회원들아, 들어라. 나는 아프리카에 있는 내 백성이 겪는 고난을 똑똑히 보았고 가난과 질병과 부족한 싸움 때문에 울부짖는 그들의 소리를 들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할 한국의 가나안족 교구 신부들과 히타이트족 수도회 신부들과 아모리족 수녀들과 프리즈족 수사들과 히위족 평신도 선교사들과 여부스족 평신도 봉사자들을 이곳 아프리카로 데려왔다. 내가 이제 너를 말라리아가 가득한 땅 아프리카로 보낼 터이니 내 백성들을 가난과 질병과 부족 간의 싸움에서 이끌어내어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이것이 내가 너를 보냈다는 표징이 될 것이다. 너희는 이 케이프타운에서 캄 회원들과 함께 하느님을 예배할 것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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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죠.
잔잔하게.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아프리카 한인 가톨릭 선교사 모임. 육십여 명의 선교사들이 함께한 가운데 오 일간의 뜨거운 만남이 시작됐다. 선교 체험을 나누고 정보를 공유하며 친교를 나누는 자리.
어, 세 분의 수녀님이 계신데 함께 저와 함께 공소도 다니시고 또 본당 활동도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선교지의 상황을 나누는 시간도 갖고
원래 원래 예전 저희가 오기 전부터 본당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아프리카 선교는 동정이 아니고 사랑이어야 하고 인내를 가지고 이해를 하면서 자신을 온전히 비워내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무엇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하도록 저를 이렇게 파도 타기 하듯이 이렇게 두는 것이 아, 바로 우리 선교 삶의 그 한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하려고 막 하다 보면은 파도를 이기려고 하다 보면은 그 역파도를 받아서 제가 도, 도로 빠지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를 참 많이 당, 많이 느꼈고요. 매일매일 일어나는 사건들이 좌절도 주고 그렇게 하지만 함께 한다는 거.
그리고 처음에는 아이들이 갑자기 안 나오고 <laughs> 저를 따라하는 거죠. 막 no running 막 삼 학년, 사 학년 이상인데도 아직도 에이비씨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어서 그룹별 토의를 통해 각자의 삶을 깊게 나눈다.
예.
나와 있으면서 피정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아, 정말 업그레이드 잘 된다.
희망이 되세요. 이래도 좋.
여러 가지 일을 주셨으니까 이 사람들이 필요에 의한 것들을.
근데 적은 외부로부터 좀 휴식의 시간을 가지면서 에너지 재충전.
그런 마음도 있었지만 사실은 나를 위해서.
그렇게 다시 본인의 소명에 대한 확신을 다진다.
진료소가 있는데.
참 단순한 그런 사람들 안에서 기쁨을 발견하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살아가는 그 지금 같이 살아가는 그 사람들은 진짜 가진 게 없어요. 예. 집도 그냥 우리 정말 저 초가집, 민속촌에서 보는 그런 초가집에 신발도 없이 살아가면서, 근데 단순하게 살아가면서 기쁘게 사는 거예요. 저, 저 자신도 단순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예. 그래서 옷이 사실 그 사람들을 도와주겠다라는 그런 생각에 갔는데 오히려 제가 그 안에서 기쁨을 발견하게 되고.
전체적인 제 그 길지 않지만 그 시간을 돌이켜 보면은 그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역설, 그거를 제대로 느껴본 시간이 아니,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불편한 곳을 찾아왔고 위험한 곳을 찾아왔고 어려운 곳을 찾아왔지만 그 거기서 오는 더 큰 행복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했던 그것들이 바로 이건가, 이거구나 하는 걸 느껴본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이곳에 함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힘들 때, 어려움이 닥칠 때 분명히 있어요. 많아요. 음. 어떤 때는 먹을 것이 없어서 함께 굶주릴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아플 때도 있습니다. 말라리아 때문에 에, 에, 혼자 끙끙 앓을 때도 있지만은 그럴 때마다 항상 우리는 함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짧았던 만남을 뒤로하고 각자의 소임지로 다시 파견된다. 해발 이천오백 미터에 위치한 안데스 고산마을 헤수스. 수녀님의 일을 적극적으로 돕는 벨라스미나 자매와 병자 영성체에 나섰다. 마을엔 돌봄이 필요한 노인들이 많아 자주 가정 방문을 해야 한다.
Pero una palabra tuya bastará para sanarme.
헤수스 마을의 유일한 본당이지만 주임 신부님은 주일에만 방문하고 수녀님 세 명이 수녀원에 살면서 본당을 돌본다.
Venid, venid a mi mesa, aprender a compartir.
한국인 두 명과 페루인 한 명으로 이루어진 수도 공동체.
Ah, con cariño. Yo pienso que tú no. Bueno.
대체로 메뉴는 한식이다.
수녀님들은 본당 지역 외에도 공소와 인근 학교 등을 방문한다. 오늘은 해발 삼천이백 미터에 위치한 마을의 학교를 찾아 교리 수업을 하는 날. 두 시간 걸리는 거리여서 이른 아침부터 서둘렀다. 아이들에게 제공하는 지원 물품들도 꼼꼼히 챙기고 함께 뛰어다니며 반가움을 나눈다.
Talento hacia arriba. Talento hacia arriba.
Pero también más importante, nuestro medio ambiente también. ¿Quién creado nuestro medio ambiente?
가톨릭 신자들이지만 교리를 따로 배울 기회가 없는 아이들을 찾아 수업을 하는 것 또한 소홀히 할 수 없는 일이다.
Muy bien, mire. <laughs> Muy bien, muy bien.
힘들어도 대자연을 느끼고 싶어 걸어서 돌아오는 수녀님들. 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다.
Vamos, vamos, vamos.
숨 돌릴 틈도 없이 기다리고 있던 본당 청년들과 가정 방문을 나선다. 알베르토의 집엔 일주일에 한 번 방문해서 즐거운 한때를 보낸다.
Ay, hola, Albertito. ¿Cómo está?
Ahí viene. Ya viene.
¿Quién? Ya viene. ¿Quién? Pero ya viene. ¿Pero quién? La cuchilla y la palanca. La palanca y la cuchilla.
젊은이들이 이런 모일 수 있는 어떤 이런 모티브가 있으면 아이들이 더 잘 모이고 이제 도움을 주고 하니까 자기들 자비를 들어가 조금씩 나누고 하니까 보기가 참 좋아요. 근데 정말 이렇게 우리 젊은이들이 이렇게 모여서 함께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로울 일이죠. 젊은이들.
Del mal. Amén. A nuestra Madre Santísima.
물론 어려움도 있지만 그 어려움이 없으면 제가 어떻게 행복과 기쁨을 찾아볼 수 있고 맛볼 수 있겠는가, 그걸 알게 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물론 어려-, 안 어렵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 선교가 저한테는 정말 큰 은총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에서는 가끔씩 우리가 뭐 하나님 없어도 주변에 도움될 게 너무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하나님 아니면 수도 생활의 기쁨, 하느님과 함께하는 저 존재 자체의 기쁨이 이들에게 선물이 될 수 있는 삶. 그게 제 삶, 지금의 제 삶이고 영원까지 하느님과 함께하는 이 지금 여기서 그리고 먼 훗날 하늘에서가 아니라 여기가 바로 하느님의 나라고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하느님 나라의 복음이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고 아, 저 스님들 기쁘게 사니까 뭐 그래서 행복합니다.
페루 리마 구도심의 한 피정센터. 올해로 열아홉 번째를 맞는 라틴 아메리카 한인 가톨릭 선교사 모임이 열렸다.
소속 이야기하시고 받으신 질문지에 대, 대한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쁘게 또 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살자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제 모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질문이 어, 선교지에서 만난 사람들에게서 받은 가장 소중한 선물이 있다면, 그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다 기억은 못 하겠는데 최근에 받은 선물 중에 제가 일하던 병원에서 태어난 그 우리 원주민 어, 제 대자인데 그 대신학교 들어갔다는 편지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선물이 너무 소중한 선물입니다.
첫 사람은 예수님이었고요. <laughs> 두 번째 신학교 들어가서는 성 프란치스코 성인이었고요. 신부가 돼서는 저희 아버지입니다. 세 분의 공통점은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선물 같은 삶입니다. 교. 교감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한 번 택한 길이니 용감하게 완주하라!
왜냐하면 내가 저 사람들한테 나쁜 사람으로 기억되긴 싫으니까. 그때 거기서 이루어지는 편안함이 그게 정말 선교의 삶으로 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나도 정말 갓 태어난 옹알이 하는 어린아이처럼.
우리도 도움을 한국에서 받아가 지원을 하는 것도 있지만 소리 나지 않게 젊은 아이들 이제 학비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은 저희들이 조금 하고 있고.
재밌고 즐겁게 살다 보면은 뭐, 아, 그렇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평신도 선교를 하면서 나 하나로 끝나는 거가 정말 이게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선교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 각자의 체험과 생각을 나누는 자리다.
제가 이 선교 와서 매일매일 새롭게 느끼는 거는 내가 내 안에서 소외됐던 거, 그리고 너무 싫고 혐오스럽고 이렇게 해서 내 안에서 계속 배척하고 밀어내고 소외됐던 이 모든 것들과의 화해하는 시간? 그러면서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삐뚤어지고 굴곡된 어떤 저의 모습들이 회복되는 시간, 그리고 그 시간이 곧 저에게는 구원이라는 거.
제가 제가 붙였어요. 내가 누군지 못 알아볼까봐 글씨를 썼어요. 아시겠죠? 뭐 하는지 아시겠어요? 이건 뭘까요, 그럼? 그릇, 그릇! 쓸래다 말았어요, 이거 봐요. 다른 무엇보다도 선택받은 사람들, 그리고 행복한, 행복한 선교사, 본인이 행복하게 살면서 다른 이들에게 그 행복을 전해줄 수 있는 모습을 우리가 선교사가 되면서 꿈꾸는 것을 공통점을 발견했고요.
올해는 선교 연차별로 이야기를 나눈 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고 선교지 체험 발표가 이어졌다.
내가 이제 가면서 하느님과 함께 더 깊어지는 것, 그거 유일하게, 그리고 나를 발견하는 것. 나를 발견하면 그게 하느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하느님이 주신 내 원래 모습을 찾아야 정말 자유로울 수 있겠구나. 제가 지금 마음은 항상 제 마음 안에 자유롭게 날아다니면서 하느님이랑 살고 싶은데 항상 그 얽매여 있고 뭔지 모르게 뭔지 모르게 누군가를 만나 어색하고 언젠가는 내가 그 자유로움 안에서 하느님하고 있고 싶구나. 그 갈망 때문에 내가 거기까지 가서 함께 있는 거고 그 사람들이랑.
근데 그 기쁜 순간이라는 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그 경계가 허물어지는 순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여러 가지 경계가 있어요. 문화적으로, 언어적으로 제일, 제일 크게 보이는 게 그거고, 생각도 정말 많이 다르고, 뭐 성별, 종교, 여러 가지 경계들이 많은데 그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때가 있어요. 정말 모르는 사람이고 정말 나와 다른 사람인데도 이게 되는구나 하는 순간에 그 기쁨은, 그 달콤함은 말로 할 수가 없어요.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정말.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거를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낯선 곳, 낯선 사람들, 낯선 환경들, 다 낯선 곳에서 이제 일어나는 그 제 자신의 이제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것, 긍정적인 면을 많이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국에서는 그냥 그게 묻혀가 버렸는데 오히려 제 자신을 바라보는 시간들이 된 것 같아요. 오히려 아, 더 나약한 모습들, 또 어두운 면들, 그러면서 또, 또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런 긍정적인 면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주어졌기 때문에 얼떨결에 도착한 선교지 얼떨결에 와서 지금 쭉 그냥 이십 년 동안 있으면서 느껴지는 그런 거는 어쨌든 선교사신 예수님이 먼저 항상 가셔갖고 자리를 마련해 주셨다라는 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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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게 얼떨결에 도착하고 어떨 때는 이 완전히 뭐라 그럴까, 어, 소용돌이 안에 함께 있는 듯한 그런 느낌들이 많았지만 그 속에서는 하느님이 또 함께 울고 계셨고 하느님이 함께 또 마련해 주셨다라는 거.
음.
그러니까 그, 그 배제되지 않는 그 속에 같이 계셨던 하느님, 그렇기 때문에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래서 기쁘고 그리고 또, 어, 행복해요, 진짜. <laughs>
이웃들과 함께하며 기뻐하고 감춰왔던 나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하느님의 사랑 안에 살고 있었음을 깨닫는 선교의 경험. 그렇게 깊은 곳에 가득 차는 기쁨을 느끼며 행복을 살아가는 선교사들. 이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 세상에 퍼진다.